데이터 소유자가 객체에 대한 접근 권한을 직접 설정하고 관리하는 방식으로 유닉스 파일 시스템이나 에이씨엘 같은 기술로 구현되는 접근제어 방식은 DAC. 벨 라파듈라 모델과 비바 무결성 모델에서 사용하는 접근제어 방식으로 보안 정책에 따라 강제적으로 접근 권한을 부여하거나 제한하는 접근제어 방식은 MAC. 사용자 개개인의 권한이 아니라 역할을 기준으로 접근 권한을 부여하여 관리하는 접근제어 방식은 알베. 임의적 접근 통제와 강제적 접근 통제에 관한 설명 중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사 번. 강제적 접근 제어는 개별 사용자가 권한을 부여하거나 취소하는 권한이 없어.